장관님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제가 이번 그 국감을 하면서 이제 세 가지 정도 문제의식을 가진 게 있습니다. 하나는 유령 대리수술을 근절해야 되겠다. 두 번째는 의사가 되기 위한 꼼수와 편법, 이거 근절시켜야 되겠다. 그 다음에 의료인들 간의 합리적인 업무 조정이 반드시 필요하다. 저희 이 세 가지 문제의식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시간 되는 데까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페이지요. 유령 대리수술 근절은 이 내용이 이런 겁니다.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의료행위를 시키는 거죠. 자격이 있는 사람이. 근데 우리나라 형법에 보면요, 이 교사범과 실행범은 동일하게 처벌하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 이 의료법은 시술자에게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매기게 돼 있는데 교사를 한 사람한테는 면허정지 삼 개월입니다. 이건 말도 안 되는 규정 아닌가요? 저는 이 경우에 보면 대부분이 간호사나 제약회사 영업사원들한테 이 갑의 위치에서 을에게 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죄질도 더 나쁘고, 그래서 저는 최소한 이 유령 수술을 뒤에서 사주한 사람, 교사범에게 처벌 수위가 더 높거나 아니면 최소한 이 정범, 실행범과 똑같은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이거는 물론 법을 바꿔야 되는 이야기지만 여기에 대해서 장관님도 동의하시죠?
예.
예. 그리고 또 이러한 것들을 물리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, 수술실에 씨씨티비가 필요한데 최소한 출입구에는 출입구라도 설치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더, 여기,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시죠?
예, 그 수술실 씨씨티비는 논란이 많았습니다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들어가는 입구에 누가 들어가고 나왔는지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최, 예, 예, 최소한 거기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.
예.
예, 다음 페이지요. 그 다음에 의사와 의사 간의 대리수술입니다. 이거는 동의한 적 없는 의사가 자기 몸에 칼을 대거나 대도록 하는 거죠. 그 앞에는 무면허자가 자, 자기 몸에 칼을 대거나 대도록 하는, 완전히 그거는 뭐 본질이 어긋난 거고, 이것, 이것도 의료법 위반입니다. 그런데 이 자연법상으로 보면 이건 의료법 위반인데 현행법상으로는 의료법 위반이 아닙니다. 이 사람들은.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에 사고가 생기면 형법상 사기죄로 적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의료법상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을 신설하는 것이 필요하고, 그다음에 객관적 자료 확보를 위해서 수술실 씨씨티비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?
예.
네, 그렇습니다. 의료법상의 처벌 규정의 수위는 앞서 말한 유령 수술과 좀 비슷하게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요. 현행법상 보면 취소된 면허도 재발급을 신청하면 거의 백 퍼센트, 작년까지는 백 퍼센트 재발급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행정처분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무용지물이었거든요. 그래서 일 차 취소 시, 취소에는, 이거 제가 아이디어로 생각해 봅니다. 일 차 취소가 되면 의사시험 다시 보도록 해야 됩니다.
그다음에 두 번 취소되면 진짜 영구 박탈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요, 의사 면허 취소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. 이게 정말 어려워요. 면허 대여해가지고 사무장 병원 지난 삼 년간 부당이익 지금 환수 대상이 삼조가 넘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상황인데 이게 사무장 병원이 과잉 허위 진료 이런 거 남발했죠. 이런 행위를 두 번 해가지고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이런 의사분들은 다른 일을 하셔야죠. 그런 거 아닙니까? 누구, 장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?
예, 뭐, 다 입법상인데 그 의원님께서 어, 법을 만들거나 개정을 해 가실 때 저희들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이제 법안 소위가 어제 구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계시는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도 제가 진짜 말씀드리는데 이거 고쳐야 됩니다. 이건 여야나 정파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